네, 안녕하세요. 자, 어, 오랜만에 HLB 관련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HLB 제약하고 어, 생명과학, HLB 이렇게 세 종목을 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크게 뭐 지금 어떤 변화, 예, 움직임이 없어서 어, 그동안에 좀 말씀드릴 내용이 없었는데요. 어, 지금 상황에서 이제 또 우리가 좀 봐야, 어, 보셔야 할 내용이 뭐냐면, 자, 이렇게 상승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좀 강한, 예, 어, 상승이 좀 보여줬잖아요. 그러면 이 상승 흐름에 대해서 어때요? 추가적인 상승은 이미, 예, 놓친 상황이죠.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부분은, 어, 하기 좀 어려웠던, 그리고, 어, 나오지 못했던 부분이, 예, 가장 요, 이 상황에서 좀 아쉬운, 예, 부분이고, 지금 상황에서는 또 이렇게 좀 추가적인 하락을 또, 어, 이제 생각을 안 할 수 없는, 예, 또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좀 들어 올려주는 모습이 좀 다행이죠. 이전에, 어, 위치를 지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반대로 이렇게 쭉 이렇게 보신다라고 하면, 어, 하락이, 어, 시작됐던 위치다. 어, 상당히 좀 의미가 있는, 예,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주 중요한 위치를, 어, 지지를 하고 좀 강한, 예, 상승이 조금, 예, 나온 모습이다, 어, 이렇게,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근데 여기서 이제, 어, 꼭 확인을 해 주셔야 할 내용이 뭐냐면, 현재 분명히 좀 이렇게 반등이 잘 나오고, 예, 중요한 모습이, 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요런, 자, 보세요. 상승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하락이 나왔던, 그죠? 그리고 반등이 나왔다가, 자, 어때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지 못하면 당연히 한 번 더 이렇게 하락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뭐 과거의 모습을 그대로, 어, 나올 수 있다, 그리고 그대로, 어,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어, 과거하고 똑같이 뭐, 음, 흐름이 나온다라고 하면, 어, 누구든지 뭐 방어할 수 있고, 그리고 수익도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제, 어, 분명한 것은 음, 위치 분석, 우리가 어, 기술적인 차트 분석을 할 때 지금 이 위치상에서, 어, 꼭 이게 아니어도요, 이 모습이 없다 하더라도 현재 상황에서 반등이 나오지 못하고, 예, 상승 돌파를 못한다라고 하면, 예, 이런 또 하락을, 예, 분명히 좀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뭐 과거에 이러하니까 현재 미래도 이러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좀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있는데, 어, 분명한 것은, 예, 현재 상황에서, 예, 들어올리지 못한다라고 하면 이 상승에 대한 눌림을 그대로 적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예, 추가적인 상승이 꼭, 예, 나와야 된다. 어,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생명과학 보겠습니다.
자, 생명과학도 어떻습니까? 똑같습니다. 지금 생명과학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 현재의 위치, 자, 볼게요. 현재 위치도 이제 지지가 돼야 되는 부분, 과거에도 어때요? 저항이 생겼던 부분. 그래서 어, 상당히 좀 중요한 어, 기준의 어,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위치니까 이러하다, 이, 이런 것보다는 요 위치가 이제 현재 모습으로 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그러니까 여기, 요, 여기요. 이런 흐름을 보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상승, 요 작은 파동, 상승 좀 크지만, 음, 요 파동의 그냥 흐름을 그냥 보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에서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자, 반등이 나오지 못한다라고 하면 예, 추가적인 적당한 또 하락을 이런 식으로 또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 어, 이렇게 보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꼭, 어, 이러한 어, 그림을 먼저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사실 지금 어떻게 보면 음, 이런 좀 짧은, 그쵸? 짧은 흐름과 위치이기 때문에, 자, 여기요. 요, 요 구간 이런 모습에서 어, 자, 에이치엘비까지 보고 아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에이치엘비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이치엘비도 현재 상황이 어떻습니까? 어, 중요 자리예요. 음, 이미 말씀, 예, 드렸던, 예, 위치이고, 여기에서도 지금 반등이, 예, 만약에 나오지 못한다라고 하면, 예, 추가적인 하락이, 예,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그림이다. 자, 근데 제가 이제, 어, 여기에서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좀 중요한 거 현재 상황에서 말씀을 드려보면 뭐냐면, 음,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야, 뭐 요 정도 하락, 그죠? 이 정도 하락이 뭐 문제가 되겠느냐, 그죠? 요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 어떤 대응과 그냥, 어, 전혀, 예, 이렇게 무관심하게 어떻게 보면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가장 좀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 현재 상황에서 만약에, 어, 이제 반등이 조금 밀리더라도, 예, 반등이, 예, 나오면, 어, 상관이 없지만 그게 아니다, 어, 라고 하면 반등이 제대로 만약에 나오지 못한다라고 하면 조금 나중에, 어, 나중에 또, 예, 조금 깊은 또 하락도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예, 미리 꼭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음, 또 조금 더 밀려도 전혀, 예, 문제는 없지만 그 나중에, 어, 어떤 모습이 또 나올지 우리가, 어, 확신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 흐름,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의, 어, 반등이 없고 좀 요 밑에서 또, 어, 반등이 또 제대로 만약에 내려왔을 때 반등이 없다라고 했을 때의 이 하락까지도, 어, 생각한다라고 하면, 어, 매매, 매수 뭐 다 가능합니다만, 예, 비중에 대한 관리도, 예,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분명한 것은 현재 아주 중요한 자리에서 단기 상승이 예, 빨리 나와서 지금 돌려주지 못한다라고 하면 예, 좀 눌림이 다시 한번 어, 커질 수 있다. 이렇게까지도 미리 생각하시는. 그러니까 안 좋은 거를, 그러니까 저는 음, 약간 시청자분들께서는 워낙 좋은 거를 많이 알고 계시고 좋은 것만 또 많이 어, 시청하시고 이제 듣다 보, 어, 보시게 되면 이 하락에 대한 부분이 있어서 어, 좀 생각을 전혀 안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뭐, 음, 안 좋은 얘기를, 그러니까 좋은 얘기는 저도 할 수 있죠. 어, 좋은 얘기도 뭐 좀, 음, 할 수 있지만 어, 보여지는 내용에 있어서 이러한 또, 어, 하락에 대한 어, 부분을 좀 미리 생각을 하신다라고 하면 어, 좀 만약에 하락이 진짜 현실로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 그때 조금 예, 대응이 예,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예, 생각이 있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어, 뭐 좋은 뜻에, 그러니까 좋은 얘기와 어, 안 좋은 약간 하락에 대한 부분을 좀 이렇게 같이 예, 비교하시면서 예, 매매를 하신다라고 하면 어, 상당히 좀 그래도 방, 그러니까 하락이 나왔을 때 계좌를 좀 지켜 수 있는 예, 그러한 뭐 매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어, 지금 보여지는 게 그래요. 보여지는 게 어, 당연한 얘기겠죠. 뭐 반등이 안 나오면 뭐 하락인데 이 하락에 대한 그림도 약간 어떻게 보면 좀 자연스러운 예, 모습이 예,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미리 생각을 어, 하시면서 너무 무리하게 예, 매매는 어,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